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웰니스 주치 닥터웰니스 김혜진입니다. 아, 요즘에 날이 추워지면서요, 저희 병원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서 다들 힘들어 하십니다. 저한테 꼭 그러세요. 아, 요즘 들어서 달달한 거 왜 이렇게 땡기냐, 기름 맛이 돈다. 그러면서 일, 이 킬로그램씩 쪄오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겨울이 되면 왜 더 살이 찌는 것 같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뭘까요, 피디님?
많이 먹어서?
왜 많이 먹을까요?
옷을 넓게 입으니까 티가 안 나서?
아, 맞아요. 심리적인 효과도 있어요. 내가 맨날 고무줄 바지를 입게 되면요, 너무 편하니까 살이 찌는 그런 희한한 효과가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겨울에는요, 우리 몸이 좀 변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학습된 게 있어요. 날이 추워지고 좀 날이 어두어둑하죠. 겨울이 되면 일조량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려서부터 학습된 게 있어요. 뭔가 생각나는 음식들이 있죠. 달달한 라떼, 달달한 커피나 초콜릿, 뭔가 열량을 보충해야 될 것 같은, 그래야지 내가 살 것 같은 그런 학습된 효과 때문에 사실 더 그런 음식들을 찾는 심리적인 효과가 있고요. 또 두 번째는요, 겨울철에는 일조량이 줄기 때문에요, 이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이 줄게 됩니다. 약간의 우울감이 생기면서요, 아, 내가 그러면 기분을 좀 상승을 시켜야 되니까 어떤 걸 찾죠? 단 음식을 찾게 됩니다. 달달한 음식을 먹게 되면 세로토닌이 올라가게 되면서 기분이 살짝 올라가게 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살이 찌죠. 그래서 그런 겁니다. 하지만 사실 겨울은요, 엄밀히 말하면 다이어트가 더 잘 되는 계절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바깥 온도가 낮아지면 우리 몸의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더 많이 소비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이 되면 보통 다른 여름에 비해서 기초대사량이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이 십 퍼센트가 어느 정도냐면요, 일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대로 있으면 칠 점 오 킬로그램가 빠지는 어마어마한 열량입니다. 그리고 날씨가 추워지게 되면은요, 이 에너지 소모가 늘어나게 되는데, 예전에 이제 영국의 어떤 대학교에서 연구를 해봤는데요. 추운데 실외에 십오 분 동안 있어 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효과가 있었냐면 한 시간 동안 운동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한 시간 동안 우리가 추운 데서 야외 운동을 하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겨울에 마음을 먹고 살을 빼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근데 왜 우린 다 여름에만 빼려고 그럴까요?
여름에는 노출해야 되잖아요. 여름에는 반팔 입고 반바지도 입어야 되니까 남한테 보여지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드러나는 계절이니까 여름이 다이어트의 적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사실 겨울이 진짜 적기입니다. 우리 몸은 살을 빼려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때 빼셔야 돼요. 그런데 아, 이게 이제 겨울에는 연말이고 뭔가 명절도 있고 뭐 모임도 있고 뭐 이러면서 각종 방해 요소가 정말 많아요. 게다가 추우니까 밖에 잘 안 나가고 실내에 웅크리고 계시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이불 속에서 고구마 까먹으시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이런 분들, <laughs> 이런 심리적인 부분들 때문에 겨울철에 더 살이 많이 찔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만 극복을 하시면 더 살이 잘 빠질 수 있어요. 겨울철 다이어트 꿀팁 제일 중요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뭐냐? 밖에 나가 계세요. 밖에 나가만 있는 것만으로도 살이 빠집니다. 삼십 분만 걸으세요. 참 힘든 말이지만 그래도 걸으십시오. 밖에 나가 계십시오. 십오 분만 있어도 한 시간 운동하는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겨울에는 밤이 길죠. 해가 일찍 지니까요. 그런데 이 겨울철 밤을 또 즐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밤에 먹으면 절대 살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자기 전에 네 시간 전에는 모든 식사를 완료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살찌기 쉬운 겨울, 겨울철 다이어트에 대해서 저만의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아, 정말 이번 겨울에는 우리 다 같이 살 좀 뺐으면 좋겠어요. 저를 포함해서요. 여러분의 웰니스 주치 김혜진이었습니다. 안녕.